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십일 차시 수업 정수와 유리수입니다. 자, 오늘의 학습목표 같이 볼까요? 양수와 음수, 그리고 정수와 유리수의 개념을 이해한다입니다. 자, 첫 번째로 부호를 가진 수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지금 선생님이 여기 표에 자, 이런 지출 증가 몇 개의 단어를 적어놨죠. 자, 서로 반대되는 성질을 가진 단어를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지출과 반대되는 의미 뭘까요? 지출, 수입이죠. 같이 생각해 봅시다. 자, 증가와 반대되는 거, 네, 감소. 출금, 그러면 입금이 되겠죠. 이익, 손해. 하락, 뭐가 될까요? 네, 상승. 동쪽, 아, 서쪽이 되겠죠. 자, 뭐뭐 전, 몇 분 전, 그러면 몇 분 후. 반대되는 개념은, 자, 날씨, 영상 몇 도. 자, 그러면 영하 십 도, 뭐 이렇게. 자, 지금 반대되는 의미를 이렇게 선생님이랑 같이 적어봤어요. 자, 위에 있는 것과 밑에 있는 단어들을 한번 볼까요? 자, 수입 증가. 자, 뭔지 좀 뭔가 점점 점점 커지고 있는 느낌이 들지요. 자, 밑에 있는 것들은 어떤 느낌이 들어요? 뭔가 왠지 줄어드는 듯한 느낌이 들지요. 자, 그러면 이런 성질을 가진 것들을 우리 부호, 뭐를 사용하면 좋을까요? 네, 플러스 부호, 플러스 부호. 자, 플러스 부호, 양의 부호를 사용합니다. 자, 밑에 이런 마이너스, 이런 감소하는 듯한 느낌을 갖는, 자, 이런 성질들을 나타내는 거는 어떤 부호를 사용하면 좋을까요? 네, 마이너스 부호, 즉 음의 부호를 사용하면 좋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자, 이렇게 서로 반대되는 성질을 가지는 양을 수로 나타낼 때, 자, 어떤 기준을 중심으로 한쪽은 저 위에 있는 것처럼 한쪽은 양의 부호, 다른 한쪽은 이렇게 음의 부호를 사용해서 나타낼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재산이 쌓이는 것은 점점 점점 커지는 거 플러스, 자, 빚이 생기는 것은 마이너스로, 이런 식으로. 자, 오 점 득점. 그러면 양의 부호를 사용해서 어떻게 나타내면 되겠어요? 플러스 오. 자, 오 점 득점 그러면 이렇게 플러스 오. 자, 삼 점 잃었어. 삼 점 실점. 그럼 마이너스 삼. 음의 부호를 사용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해발 천삼백 미터. 그럼 해발은 높은 거죠. 그러면 양수 천삼백 미터. 해저. 그러면 어, 밑으로 바다 수심으로 내려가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를 사용해야 되겠죠. 자, 마이너스 이백 미터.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서로 반대되는 성질, 자, 서로 반대되는 성질을 가진 양을 한쪽은 양의 부호를, 한쪽은 음의 부호를 사용해서 나타낼 수가 있다.
자, 수에서도, 자, 수에서도 영을 기준으로 해서, 영을 기준으로 해서 영보다 큰 수는 양의 부호 플러스를, 영보다 작은 수는, 영보다 작은 수는 음의 부호를 사용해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영보다 삼만큼 큰 수, 영보다 삼만큼 커요. 자, 그러면 큰 수는 양의 부호, 양의 부호 삼. 우리 플러스 삼 또는 양의 부호 삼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죠. 영보다 이만큼 작은 수 어떻게 나타내면 되겠어요? 마이너스 이, 음의 부호를 사용해서 마이너스 이, 음의 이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수에서 양의 부호를 붙인 수, 양의 부호를 붙인 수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양수라고 합니다. 양수. 자, 그러면 음의 부호를 붙인 수는, 음의 부호를 붙인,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인 수는 뭐라고 하겠어요? 음수라고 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영을 기준으로 해서 양수와 음수로 우리가 수를 분류할 수가 있겠죠. 자, 양의 부호가 붙은 수들, 자, 플러스 삼, 플러스 오, 또 뭐 있겠어요? 뭐 플러스 이분의 일, 또 양의 뭐 십분의 이, 일, 뭐 이런 것들 다 양의 부호가 붙은 수는 다 뭐다? 양수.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 자, 음의 부호가 붙은 이러한 음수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이런 것들은 다 음수다. 자, 그럼 기준이 됐던, 기준이 됐던 이 영은 양수겠어요? 음수겠어요? 네, 영은 양수도 음수도 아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양수와 음수 알아봤는데, 자, 문제 같이 풀어볼까요? 자, 다음에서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를 각각 찾으시오 그랬어요. 자, 양의 정수부터 찾아보자. 자, 양의 부호 플러스가 붙은 게 양의 정수죠. 그런데 이 양의 부호는, 자, 양의 부호는 생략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자, 뭐가 있을까요? 여기 여러 개의 숫자가 있는데, 자, 플러스 양의 부호가 붙거나 또는 생략돼서 아무것도 없는 거, 음의 부호가 없는 수들이 양의 정수가 되겠죠. 네, 팔. 자, 또 십이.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자, 양수 이. 자, 이것이 양의 정수가 되겠죠. 양의 정수. 자, 우리 음의 정수도 한번 찾아볼까요? 음의 부호, 마이너스가 붙은 것들이 음의 정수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십일. 자, 이것이 뭐다? 음의 정수, 음의 정수. 자, 영은, 영은 양의 정수도 음의 정수도 아니다. 자, 이렇게 구분합시다. 자, 지금부터는 정수와 유리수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자, 우리 자연수. 자, 뭐가 자연수지요? 어떤 수가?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자연수들 일, 이, 삼, 사, 오. 자, 이런 수들이 자연수지요.
자, 이 자연수들은 양수예요, 음수예요? 자, 조금 전에 영을 기준으로 해서 영보다 큰 수는 양수, 영보다 작은 수는 음수라고 했죠. 자, 자연수 보니까 앞에 부호가 없지요. 없다는 것은 뭐지요? 양의 부호가 생략된 거죠. 자연수. 자, 양의 부호가 생략된 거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자연수에 양의 부호를 붙인 거, 자연수에 양의 부호를 붙인 거를 우리는 양의 정수라고 합니다. 양의 정수. 자, 그러면 양의 정수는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이렇게 해서 있겠죠. 자, 그리고서 그러면 자연수에, 자연수에 이번에는 음, 음의 부호도 붙여볼 수 있겠죠. 이 양의 정수와 좀 반대되는 그런 수의 개념으로 음의 정수. 자, 음의 부호를 붙여서 붙인 수, 즉 자연수에 음의, 음의 부호를 다 붙인 이러한 수들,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다? 음의 정수라고 볼 수, 얘기한다. 음의 정수. 자, 그러면 음의 정수는 자연수에 음의 부호를 붙인 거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자, 이런 수들의 음의 정수. 자, 자연수, 음의 정수. 자, 기준이 됐던 영은 지금 여기서 빠졌죠. 영, 영까지. 자, 자연수, 음의 정수. 자, 그 다음에 영. 자, 이런 수들을 다 포함한 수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바로 정수라고 합니다. 정수. 자, 그래서 정수는 자연수에, 자, 자연수에 양의 부호를 붙인 양의 정수. 자, 그 다음에 기준이 되는 영. 그 다음에 자연수에 음의 부호를 붙인 음의 정수. 자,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를 다 통틀어서 뭐라고 한다? 정수라고 한다. 자, 그럼 이번에는 자연수를 알아볼까요? 자, 자연수. 아, 유리수. 자, 유리수는, 유리수는, 자, 분수, 분수. 자, 이런 분수에 플러스 부호를 붙인 수가 바로 양의 유리수인 거예요. 양의 유리수. 자, 그 다음에 이런 분수들의 마이너스 부호를 붙인 수가 바로 뭐가 되냐면 음의 유리수가 돼요. 음의 유리수. 자, 그리고 기준이 되는 영까지 포함해서, 자, 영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 있는 분수들, 그 다음에 영을 기준으로 해서 음의 부호를 붙인 분수들. 자, 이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뭐라고 하냐면 유리수라고 한다. 양의 유리수, 영, 음의 유리수로 이루어져 있다. 유리수는. 자, 유리수를 분류해 볼 건데, 자, 우리 유리수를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조금 전에 유리수는, 유리수는, 자, 분수에다 양의 부호를 붙인 양의 유리수. 그 다음에 영, 음의 유리수.
자, 양의 유리수, 자, 분수의 양의 부호를 붙인 거, 예를 들어 플러스 이분의 사, 플러스 뭐 삼분의 일, 플러스 뭐 이분의 칠, 플러스 이분의 십. 자, 이런 것들이 분수에다 양의 부호를 붙인 것들이 바로 양의 유리수였고, 자, 음의 유리수 뭐 마이너스 이분의 육, 마이너스 이분의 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음의 유리수였죠. 자, 지금 양의 유리수를 한번 볼까요? 양의 유리수 중에 이분의 사. 자, 분수에다가 플러스 부호를 붙인 거 양의 유리수야. 자, 그런데 우리 약분 할 수 있죠. 자, 분자 분모가 약분이 돼요. 약분하니까 뭐가 되죠? 자, 요거는 플러스 이는 플러스 이가 되죠. 자, 이분의 사 약분하니까 플러스 이가 돼요. 어? 자, 플러스 이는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여기 양의 정수, 요 플러스 이와 같네요. 즉, 양의 유리수, 얘는 이 양의 정수도 지금 들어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은 약분이 안 되니까 그대로 두고, 분수 모양 그대로 두고, 이분의 칠도, 자, 이분의 십도 약분이 되네요. 자, 약분하니까 일은 이, 이, 오, 십. 자, 이분의 십은 뭐가 돼요? 플러스 오가 되네요. 자, 이거 양의 정수죠. 양의 정수. 어? 양의 유리수에는 이렇게 양의 정수도 있고, 양의 정수가 안 되는 그냥 분수로 나타내는 양의 유리수도 있다 하고 알 수가 있겠죠. 자, 마찬가지로 음의 유리수도, 자, 마이너스 이분의 육은 약분이 되죠. 일은 이, 이, 삼, 육. 그럼 뭐와 같아요? 마이너스 삼. 자, 마이너스 삼은 음의 정수였죠. 음의 정수 마이너스 삼. 자, 음의 유리수에는 뭐도 들어가 있다? 아, 음의 정수도 들어가 있구나. 자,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아, 이 유리수 안에는 뭐가 들어가 있다? 정수. 자, 어, 정수가 유리수 안에 쏙 들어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보면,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관계를 한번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자, 크게 유리수가 있어요. 자, 유리수. 자, 이 유리수 안에 방금 뭐가 들어가 있다? 정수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정수. 자, 그런데 여기 이분의 칠처럼 이렇게 정수가 안 되는 수들이 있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정수 아닌 유리수라고 해요. 정수 아닌 유리수. 자, 이거는 이제 이 학년 때 가면 좀 더 자세히 배울 건데, 자, 그러면 또 이 정수에는, 자, 이 정수에는, 자, 우리 정수는 아까 공부할 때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 이렇게 나눴죠. 근데 이 양의 정수가 바로 뭐다? 자연수다 그랬죠. 자연수. 자, 그러면 정수는 또 자연수. 자연수. 자연수 뭐 있어요? 일, 이, 삼. 자, 이런 자연수에, 자, 그 다음에 영, 영, 그 다음에 음의 정수.
자, 영, 음의 정수, 자연수를 포함한 정수. 그쵸? 자, 그 다음에 정수와 또 정수 아닌 유리수. 자, 정수 아닌 유리수는 분수 같은 것들이죠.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오. 자, 이렇게 약분이 안 되고 분수로 그대로 나타나는 수들. 뭐 십분의 일. 자, 이렇게 정수 아닌 유리수. 자, 이렇게 해서 정수 아닌 유리수, 정수까지 다 포함해서 우리는 이러한 수들을 뭐라고 하냐면 유리수라고 한다. 유리수. 자, 그럼 유리수를 여기 정리되어 있는 걸로 다시 보면, 자, 유리수는 정수와 정수 아닌 유리수로 나눌 수 있는데, 자, 이 또 정수는 양의 정수, 자연수, 그 다음에 영, 음의 정수로 또 분류가 된다. 자, 그래서 보면, 자, 여기 또 정수 아닌 유리수는, 자, 이렇게 분수나 소수로 이렇게 나타나는 수들이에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는 유리수예요? 네, 유리수도 되면서 뭐도 되는 거야? 정수도 되는 거죠. 자, 자연수는 정수도 되면서, 네, 뭐도 된다? 유리수도 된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마이너스 일은 정수는 안 되죠. 정수는 안 되지. 자, 정수는 안 되면서 뭐만 된다? 분수로 나타내어지니까 유리수다. 즉, 유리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가 유리수잖아요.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유리수는, 아, 정수를 포함하고 있구나. 정수를 포함하고 있고, 또 정수는 뭐를 포함하고 있다? 자연수를 포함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수 중에서 가장 범위가 넓은 수는 뭐다? 유리수, 유리수. 그래서 앞으로 선생님이 수 그러면 바로 유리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됐죠? 문제 같이 볼까요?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를 모두 찾으시오. 자, 찾아보세요. 자, 찾았나요? 양의 정수, 양의 부호가 붙은 거 찾아주면 되겠죠? 예, 플러스 육, 자, 그리고 플러스 구. 자, 음의 정수 찾았나요? 네, 음의 부호가 붙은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영은 아니다. 양의 정수도 음의 정수도 아니다. 자, 문제 이 번. 자, 다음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모두 찾으시오. 정수 아닌 유리수. 분수로 더 이상 약분이 안 돼, 다 약분을 했는데도 분수로 남아있는 게 바로 유리수가 되겠죠. 자, 뭐가 되겠어요? 찾아보세요. 네, 영 점 팔. 자, 이건 약분되죠. 자, 양수 팔분의 십오. 또, 네, 삼 점 이오 마이너스 육십이 점 칠. 자, 이런 것들은 정수 아닌 유리수가 된다. 자, 수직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수직선이란 뭘까요? 자, 직선 위에 기준이 되는 점을 정하여, 자, 기준이 되는 점을 수 영으로 대응을 시킵니다. 자, 여기 수 영으로. 자, 영으로 기준으로 되는 점을 정하고, 자, 그 점의 오른쪽과 왼쪽에 일정한 간격으로 점을 정하여 오른쪽 점에 차례로 양수를 대응시키고, 자, 왼쪽 점에는 차례로 음수를 대응시켜서 만든 직선. 자, 지금 밑에 나와 있는 요 직선을 우리는 무슨 직선이라고 한다? 수가 나타나 있는 직선, 수직선이라고 한다. 자, 수직선에는 기준이 되는 원점이 나와 있고, 자, 오른쪽에 뭐? 양수. 자, 왼쪽으로 음수를 우리가 수들을, 자, 양수들을 대응시키고, 자, 음수들을 이렇게 대응시킵니다. 자, 그래서 보면, 자, 음수 일. 자, 영을 기준으로 해서 일단 음수 일 여기 있습니다. 음수 일. 자, 음수 이, 음수 삼 대응시키고, 자, 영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양수들, 양수 일, 양수 이, 양수 삼. 자, 이렇게 대응시킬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자, 영과 일 사이를 삼 등분. 자, 삼 등분 한 것 중에 첫 번째 점. 자, 여기가 바로 삼분의 일, 유리수 삼분의 일을 나타내는 점이 되겠죠. 대응시킨 점. 자, 마이너스 이분의 삼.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다시 한번 대분수로 써볼게요. 자, 마이너스 일과 이분의 일이죠. 자, 그럼 마이너스 일만큼 온 다음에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 사이를 이 등분해서 한 칸 가는 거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자, 여기에 대응시킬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직선 위에, 직선 위에 자, 이러한 수들을 자, 대응시킨 직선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수직선이라고 한다. 자, 수직선에서 자, 영을 기준으로 해서 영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는 뭐를 나타낸다? 양수들. 자, 왼쪽으로는 어떤 수들을 나타낸다? 음수들을 나타낸다. 그쵸? 자, 지금 자, 여기 네 개의 점이 있어요. 네 점이 나타내는 수를 말하시오 그랬어요. 자, 선생님과 같이 얘기해 봅시다. 자, 먼저 A점부터 볼까요? 자, A점은 어떻게 될까요? 자, 마이너스 이에서 출발해서 왼쪽으로 계속 가고 있죠. 자, 마이너스 이와 자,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삼을 이 등분해서 자, 첫 번째 점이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와 이분의 일. 자, 근데 이렇게 적어주는 것보다 가분수로 적어주는 게 좋겠죠. 자, 마이너스에 이와 자, 여기 대분수 앞에 있는 요 이라는 것은 정수 뭐와 같은 거예요? 자, 사. 사 플러스 일이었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겠죠. 자, 따라서 A점을 나타내는 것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 자, 유리수 마이너스 이분의 오를 대응시킨 점이 바로 A점이 되겠죠. 자, B점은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네, 마이너스 일. 자, C점 얘기해 볼까요? 뭐가 될까요? 자, C점은 일과 자, 그 다음에 일과 이 사이를 몇 등분했어요? 하나, 둘, 셋, 넷. 사 등분해서 일이죠. 자, C는 일과 사분의 일. 자, 이렇게 되겠죠. 한 번 더 쓸게요. C는 뭐가 될까? 사분의 오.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자, D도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D는 이와, 이와, 자, 이와 삼을 삼 등분했죠. 자, 삼 등분해서 두 번째 점이죠. 자, 이와 삼분의 이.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것도 대분, 가분수로 고쳐봅시다. 자, 삼분의, 자, 이라는 것은 자, 삼이 두 번 있는 거니까 육이 되겠죠. 플러스 이. 자, 그러면 D에 삼분의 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 수직선 위에 나타나 있는 점들을 자, 우리가 유리수들을 자, 이렇게 다 찾아볼 수가 있다. 자, 여러분들도 자, 이렇게 찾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선생님과 함께 양수와 음수, 자, 양수와 음수, 그 다음에 정수와 유리수, 자, 수직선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자, 여기 수직선, 직선의 수를 나타내는 수, 직선. 자, 수직선이라고 하고, 여기 유리수, 유리수, 유리수를 분류했죠. 자, 유리수 안에 정수가 포함된다. 또 정수는 뭐를 품고 있다? 자연수를 품고 있다. 자, 여기 수들을 다 품고 있는 수는 뭐예요? 가장 큰 수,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가장 큰 수, 유리수이다. 자, 다음 시간은 여러분들과 자, 유리수의 대소관계, 자, 어떤 수들이 더 큰지, 자, 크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